예, 확정일자의 중요성, 전세 사기가 많이 난다고 하니까, 전세 사고죠. 사기는 아니고 전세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니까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일반적으로 전입, 전입신고, 인터넷에서도 가능하고 계약서 사본, 임대차 계약서 사본을 갖고 주민센터 가셔도 전입이 되는 거고, 플러스 꼭 확정일자, 확정일자를 받아달라고 하죠. 확정일자. 근데 전입만 하고 확정일자를 안 받으면, 안 받으면 아주 큰일이 납니다. 아주 큰일이다. 그래서 제가 일 부하고 이 부로 나눠서 할 텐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 보니 말소기준권리, 말소기준권리하고 그리고 요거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최우선 변제금액, 최우선 변제금액에 대해서 설명을 꼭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나눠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말소기준권리, 말소기준권리, 요거는 변한다. 법이 변함에 따라서. 그리고 말소기준권리 요거는 뭐 이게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시든지 민법을 공부하시든지 물권을 공부하셔야 하기 때문에 제가 그것까지 하려고 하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이거는 외우셔야 된다. 최소 일곱 개, 그 여덟 개까지 있어요. 경매개시 요거까지 필요한데 요거는 조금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요거는 꼭 외우셔야 된다. 외우셔야 된다. 이거 일곱 개도 외우기 힘드시다고 하면 근저당하고 압류, 이거 국세, 그리고 요거 요렇게 세 개만 외우셔야 됩니다. 이게 말소 기준 권리다. 우리가 경매를 하면 권리가 말소된다. 사라진다. 사라진답니다. 사라진다. 그리고 인수되는 권리는 그냥 참조만 하세요. 이건 돈과 관련된 거. 돈, 돈. 이건 돈과 관련 없는 권리들. 이렇게 대충 보시면 압니다. 유치권. 공사하다 공사대금 못 받았어. 나 공사 끝날 때까지 나 이거, 이거 내가 갖고 있어야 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서 유치권 이렇게 프랭카드 많이 붙여놓죠. 법정지상권, 나 여기 걸어 다녀야 되는데 왜 도로 막았어? 이건 안 되는 거죠. 분묘기조권, 내가 땅을 샀는데 묘가 있어, 우리 부모님 거. 당신이 아무리 소유주라도 안 돼. 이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말소된다. 낙찰이 되면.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법이 변해왔다. 법이 변해왔다. 다시 설명해 드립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사라지는데 법이 변화됐다. 이천십 년도부터 이십일 년도까지 이렇게 많이 변했는데 보호해 줘야 돼.
최우선 변제 금액도 변화했다. 변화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사라진다. 예를 드릴게요. 은행이 이천십 년도에 돈을 꿔줬어. 그냥 오천만 원 꿔줬다고 할게요. 오천만 원 꿔주고 서울특별시를 기준으로 해서 만일에, 만일에 방에 한 칸씩밖에 없는 건물에 대해서 줬다고 해봐요. 근데 그게, 그게 칠천오백만 원짜리 전세로 써 있는데, 전세로 써 있는데 내가 낙찰을 칠천오백, 칠천오백에 됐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런데 이천오백을 먼저 돈 없는 세입자들한테 주고, 이천오백을 먼저 주고 나머지 오천을 받아가야 됩니다. 근데 다행히 칠천오백에 낙찰이 됐는데 칠천오백이 낙찰이 안 되면 만약에 칠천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사천오백을 받아가게 되죠. 근데 내가 꿔준 건 이때였어. 근데 이십일 년도에 경매가 들어갔네. 그러면 이때의 법이 일억 오천에 오천만 원이야. 그러면 이걸로 최우선 변제를 할까요? 요걸로 할까요? 이걸로 합니다. 이천십 년도. 내가 돈을 꿔줬었을 때, 돈을 꿔줬었을 때 기준으로 말소 기준 권리는 변한다. 변한다. 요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기에서 제가 압류 있죠? 압류. 이거는 그냥 세금입니다. 세금. 세금. 그러니까 나라에서 하는 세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금. 국세, 지방세. 그리고 요거 전입하고 확정일자. 전입하고 확정일자. 여기에서 만약에 근저당하고 압류가 없어요. 세 개 중에서 요것만 있어. 근데 내가 전입일자가 이천십 년도에 했다. 칠천오백에 전세를. 그럼 이천오백만 원만 받아가는 겁니다. 이게 터진 게 이십일 년이다. 그러면 오천만 원, 일억 오천 이하의 오천, 오천만 원을 받아가는 게 아니에요. 아주 기초적인 걸로 할게요. 내가 전입이 이천십 년도 칠월 이십육일 이후에 했어. 근데 팔천을 했어요. 팔천에 계약을 했어. 근데 이 법은 개정이 안 됐어요. 그러면 이천오백 받아가나요? 안 받아가나요? 못 받아갑니다. 이건 기초입니다. 칠천오백 미만으로, 미만으로, 미만으로 해서 다음에 받아가라. 이 뜻입니다. 이게 말소기준 권리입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사라진다. 내가 경매를 하게 되면 대충 이 여덟 개인데 경매 개시 그 등기까지 요것만 외워라. 딱 이것저것 힘들면은 제일 문제되는 전세에서는 근저당, 은행에서 돈 꿔온 거 저당이라고도 하는데, 그리고 이거는 뭐 큰 문제는 아니고 전입하고 확정일자를 받은 거예요. 전입하고 확정일자를 받은 거. 전입하고 확정일자.
자, 전입과 확정 일자의 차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입은, 전입은 내가 주소 이전을 한 거죠. 내가 A에서 주소 이전을 한 것이고, 전입만 했다. 전입만 했다. 근데 칠천오백 전세를 썼어. 칠천오백을 전세를 썼어. 전입만 했다고 하더라도 이천오백은 받아가는 겁니다. 여기 이천십 년도 기준으로. 나머지 오천은 어떻게 되느냐. 오천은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최우선 변제고, 내가 오천을 전입 순서에 따라서 혹은 이 말소 기준 권리가 설정된 날의 순서에 의해 받을 수 있는 순번표, 번호표를 받은 거는 확정일자를 받아야만 우선 배당이 됩니다. 말이 어렵나요? 일단 전입만 하면 이천오백은 받을 수 있다. 전입하고 확정일자 받으면 이천오백 받을 수 있다. 근데 오천은 우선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확정일자가 있어야 된다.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립니다. 확정일자가 있어야지만이 최우선 변제는 당연히 받고, 우선 변제라고 있어요. 우선 변제, 우선 변제. 우선 변제는 확정일자를 받아야만 된다. 받아야만 된다. 요거는 꼭 기본적으로 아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다 물권들이에요. 물권, 물권, 물권. 물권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채권이죠. 내가 A라는 사람한테 내가 돈 좀 꿔줘 하고 돈을 받았어. 아니면 너 나한테 이백만 원 줘? 너 오케이? 청약을 했어요. 그러면 둘만의 채권 관계인데 물권은 법에서 정해놨죠. 그래서 전입과 확정일자를 받아놓은 것을 물권화 경향으로 해서 거의 물권처럼 취급해주겠다. 최우선 변제는 없는 사람들 네가 칠천오백을 썼다고 하더라도 이천오백은 있어야지 딴 데 가서 사니까 이거 먼저 줄게고, 그 다음에 최우선 변제가 아닌 우선 배당이라는 게 있어요. 우선 변제, 우선 변제. 오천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얘들하고 싸워야 되는데 그건 순서대로 주는데 네가 확정일자를 받아야 된다. 확정일자를 안 받으면 해당 사항 없이 그냥 채권돼 버린다. 요 뜻입니다. 요거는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제가 말소 기준 권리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부에 실제적으로 배당을 사례를 보고 확정일자를 받느냐 안 받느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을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